주연테크 FHD 백 헤르츠 모니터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삼 면 frameless 베젤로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VA 패널로 사천 대 일의 높은 명암비를 자랑해 어두운 장면에서도 깊이 있는 블랙을 표현합니다.
Artlist dot i o.
백 헤르츠 주사율과 일 밀리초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게임 경험을 제공하며 다양한 각도에서도 왜곡 없는 선명함을 유지합니다. 밝은 환경에서도 뛰어난 색상 표현이 가능해 사무용으로도 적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설치의 용이성과 화질에 매우 만족하며 굳이 비싼 모니터를 살 필요 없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 지금 바로 이 모니터로 게임과 업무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